엄마는 미라가 믿어. 올라, 올라가자. 어, 올라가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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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미라가, 엄마는 미라가 믿어. 엄마는 미라가 믿어. 지금 엄마가 딱, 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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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가, 미라가 삼십, 삼십 가자. 아! 아! 내려가잖아. 밀크, 떡상 밀크, 떡상 밀크, 떡상에 더 떡상에 밀크, 떡상 밀크, 떡상 밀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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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크. 상상하기도 싫어 싫어. 밀크가 제일 좋아. 오천만 원. M M I L K 영어로 밀크 어, 우유.
고객님들과 만나 뵙고 <clears throat> 대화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했다는 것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는 이 자리를 빌어서 최근 저희의 미흡한 대처로 고객님들께 많은 실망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이! 아이, 그, 그, 내 영상을 참고한 것 같아, 아무래도! 어? 아이, 정말.
이번 일을 계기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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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아이, 교보사가 되면 안 되는데, 정말. 아, 정말. 음. 아니, 그러잖아. 느낌이 그러잖아, 느낌이.
아, 기다려!
어?
에그머니 나는, 에그머니나, 에그머니 나는, 어?
케인이님 어제 다시보기 내리신 밀폐윤합의 새벽방송 캡처본이 투게더에 전부 올라왔습니다. 이미 비공개한 영상이라 유출되면 안될 내용인 듯한데 혹시 몰라서 알려드립니다.
뭐야, 이게. 캡처본? 아, 긁기 귀찮게 그냥, 아, 그, 아, 긁기 귀찮게 그냥. 트윕에서 안 긁어줘가지고 직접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응? 음, 시청자들이 방송 중에 밀폐 융합, 밀폐 융합이라고 지적하자 조용히 하지만 밀폐된 공간에서 살해당할 것이야 등등 협박을 하시면서 먹방을 하셨다면 캡처본을 어렵게 보. 아, 지금! 지금 새벽이 지금 세 시 십팔 분 지금 늦어가지고 지금, 어? 이러고 있는데 그냥.
살벌하네.
샘, 가자.
아, 왜? 나는 왜? 나는 왜?
<laughs>
안 돼, 세미는 진짜 성인 채널이야, 안 돼.
뭔 소리야?
<laughs> 안 돼, 안 돼.
샘!
토리님도 좀 껴줘, 얘들아.
음악.
토리는 얼마나 되나? <laughs> 아니, 그니까 키, 키가.
그 알파벳 뭐 좋아하시나? 어.
<laughs> 어허!
음. <laughs> 아이, 아이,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우리 우리 토리스는 그 음.
어허.
다 큽니다.
어, 다 크다고?
어?
아, 그럼요.
다 크?
<clears throat> 에?
<gasps> 어디가 크다는 거지?
아, 물론 키요, 키.
<clears throat> 아, 키가 얼마나 되나?
아, 다 크시다고?
호호호, 물론.
그럼, 그럼.
어허.
바꿨죠.
키가 클 수도 있지 뭐.
그럼요.
그래, 양아지도 겁나 크잖아.
<laughs> 나 키가 좀 크긴 해.
응.
어.
응예, 애기 덕무. 덕무님 너무 징그러워요. <laughs> 어떡해. 애기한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어. 애기 상처. 삼, 이. 엄마한테 보여줬다? 그래서 엄마가 갖다 놔주재. 그래서 알겠어 이러고 몰래 차에 들고 가서 차 안에 넣었어. 차 안에 넣어가지고 집에 데리고 왔어요. 근데 집에 데리고 왔는데 얘네들이 계곡에 사니까 시원한 걸 좋아하겠지 해가지고 얘네들 냉장고에 냉동실에 얼렸어. 엄마가 얘네들이 꽝꽝 얼어가지고 왜 엄마가 버렸을까?
뭐야, 귀여워. 햄스터 스킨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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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매니저가 미친 것 같은데. <laughs> 매니저님! 왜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델라야, 너 이 세계에서 배 위에서 춤춘다니. 아, 맞다. 물고기 잡는 배 위에서 춤추지요. 진짜. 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어, 진짜. 어, 맞다. 진짜. 어, 맞다. 어, 맞다. 아니, 나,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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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로, 저 진짜 기억이 안 났어요. 저 진짜 기억이 안 났는데. 근데, <laughs> 아, 진짜 기억 안 났는데.
오만 오백 포인트 마우스 올라가네 바로. <laughs> 이거 이거 진짜.
아니, 오십만 원만 좀 질러볼까? 어. 아니, 솔직히 구독자 삼백 명도 해주셨는데 이 정도 정성은 보여야지. 아니, 뭘 제가 또 하고 싶어서 해요. 어허! 꽃비님 듣갔어.
근데 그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나? 그 꽃비님 뭐라고 안 하셔?
뭐? 너도 나중에 결혼을 하면 알겠지만 허락보다 용서가 쉬워.
음. 아, 그건 맞긴 해.
어, 왔니? 난 설 사는 서른네 살. 대한민국 최고 마들이자 댄서이자 마지막 로맨티스트 정재혁이라고 해.
느꼈던 가슴 속 떨림 넌 기억할런지. 처음 만났던 그곳에 가자. 추억이 가득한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다 말하고 싶었죠. 그대도 갔나요? 그대 남아갔나요? 가끔 그날의 우릴 생각하나요? 내가 더 많이 웃게 해주겠다던 그 약속 아직 나 잊지 않았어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두 잔 할래요?